자, 안녕하세요. 죽창룰루입니다. 제가 원래 하스스톤은 영상을 잘 안 찍는데 제가 방금까지 랭킹전을 돌리고 있다가 딱 보니까 한 판만 더 이기면 천승이더라고요. 제가 성기사 유저이기도 하고 1000승 기념으로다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우석! 그 상대는 리치왕!
리치왕.
그때도 나를 막을 수 없었거늘 지금도 날 막을 순 없다. 내가 질서를 수호하겠네.
아, 핸드가 조금이 아니고 많이 안 좋은데? 이렇게 되면 망자의 기사를 그냥 템포로 뽑아야, 템포로 그냥 내야 할 수도 있겠어요. 아, 근데 이거 초반에 압박당할 것 같은데? 동전을 쓴다고? 뭐야, 이런다니까요. 지금 아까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못해. 그래서 계속 연승하고 있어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왜지? 지금 시간이 늦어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솔직히 지금 시간이면은 한국인들은 다 잘 시간이고 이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제 막 접속할 시간인 것 같은데 되게 플레이를 그냥 막 해요. 보면은
정말이네. 무겁지 않네.
이 판도 그냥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와, 이거 좋다. 다음 턴에 카리엘을 낸다거나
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의 보살핌이 필요해요.
이러면은 그냥 카리엘로 정리.
얼라이언스와 내 가족을 위하여 난 싸우겠어.
아이, 괜찮네. 내가 맡겠네.
야, 이득 교환 받고 자꾸 000 쓰는 거지.
하늘을 노리라고.
이러면은 저는 그냥 여기서 이거 두 개 내면 될 것 같아요.
하강 시작합니다.
와, 대박. 이러면은 5코 아니야, 5니까 아, 버프 계속 들어가죠?
뛰어난 탐험가는 뭐든 대비해야지.
야, 이거는 내가 봤을 땐 맹독전사다.
난 싸우겠어.
좋았어. 아니, 도대체 핸드에 뭐가 있길래 영능만 쓰는 거지?
일어나라. 너희의 왕을 섬겨라.
카리엘 둘둘. 와, 딱 정리되네. 둘둘. 아, 아니구나. 얘 남겠다. 해적 후원자가 남겠네요. 아니, 도대체 뭘 고민하는 거야, 친구? <laughs> 뉴비인가? 늦었죠? 아, 뭐야, 이 친구. 뉴비인가 보다. 아, 실수했다. 아, 이걸 먼저 쳤어야 되는데.
하강 시작합니다.
근데 어차피 영능 쓰나 마나기 때문에 또 나갔나? 아, 아까부터 계속 지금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인가 계속 그냥 나가더라고요, 이러다가.
너희 도움 따위 필요 없다.
아, 그리고 저게 기본 덱인가? 왜 자꾸 저게 나오지?
하늘을 노리라고.
지금 저기 리치왕 하는 애들 보면 다 이거 쓰더라고요. 고독한 용사. 왜 쓰는 거지? 기본 덱인가?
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.
아, 주지. 자, 이러면은 성기사 1000승. 제가 하스스톤을 고등학교 2학년 때 했으니까 와, 진짜 오래됐다. 와, 아, 스샷 안 찍었다. 아, 스샷을 안 찍어버렸네. 1000승.
부름에 응하겠다. 부름에 응하겠다.
제가 또 성기사 오래 했거든요.
얼라이언스를 위해 싸울 준비가 되었습니다.
근데 성기사 스킨이 왜 이렇게 많아?
명예로운 승부가 되길.
와, 처음 봤네.